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 2서 말씀입니다. 요한 2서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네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입니다. 지금 저희 교회는 신년 축복성회 기간인데요. 말씀 안에서 새해를 시작하시고 또 믿음으로 한 해의 결심을 세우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 2서 말씀입니다. 이 요한 2서 역시 요한복음과 요한 1, 2, 3서의 공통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들의 삶인 서로 사랑에 대한 강조가 많이 나와 있고요. 또 그 사랑은 단순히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행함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삶의 모습은 바로 예수님께서 주신 계명 그리스도의 법을 따르는 삶인데 그것이 결국 사랑이고 사랑의 실천이라는 것이죠. 요한 2서에서는 한 가지 특별한 권면이 있습니다. 바로 미혹하는 자들에 대한 경계인데요. 그래서 적그리스도라는 표현이 처음 등장합니다. 그리고 미혹하는 자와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경계할 것을 강한 어조로 권면하고 있는데 미혹하는 자, 적그리스도와는 아예 상종도 하지 말라라고 권면합니다. 10절과 11절의 내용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그러니까 미혹하는 자, 적그리스도라는 표현을 주로 이단을 가리킬 때 요즘에 많이 사용합니다. 이단은 비슷해 보이지만 끝이 다른 이들입니다. 그래서 다를 일자에다 끝단자를 쓰죠. 복음을 전하는 듯 하면서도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뭐 우리 목자님, 뭐 참된 선지자, 이 땅에 오신 뭐 다시 다른 선지자, 이런 사람들을 끼워 넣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직접 교주가 돼서 그렇게 이단의 사설을 전파하고 있는데요. 아무리 훌륭한 영적인 지도자, 목사, 전도사라 하더라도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믿게 하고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며 성령의 역사를 대신해서 그 자리에 대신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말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드러낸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이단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단의 교주가 된 사람들을 보면 사실은 처음에는 되게 평범한 신앙인이었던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멈추지 않고 계속 깊이 깊이 가다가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잘못된 것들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9절 말씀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고 멈출 수 있을 땐 멈춰야 되는데 그 지나쳐서 자기 자신의 어떤 신앙과 망상을 하게 돼서 이단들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요한복음과 요한의 서신서에서 강력하게 경계하는 이단은 7절 말씀에 보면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고 나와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영지주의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이 영지주의자들은 영적인 지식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특히 영지주의자들 중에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지나친 이들이 바로 이단이었는데요. 영적인 지식, 영적인 깨달음이 있어야 구원받은 이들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바로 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기독교에서도 어느 정도는 맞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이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어느 정도는 우리가 깨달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영지주의자들 중에서 지나친 이들은 양극단으로 나아갔는데요. 영적인 것들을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육신을 굉장히 하찮게 여겨서 극단적인 금욕생활, 금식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영적인 것은 구원받았으니까 육적인 것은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하면서 아주 쾌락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 중 영지주의자들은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육신은 없었던 영적인 존재로 여기고 영적인 존재였다라고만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그저 그림자 같은 영적인 환영이었고 허상일 뿐이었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것을 교회사적으로 보면 가현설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는 아주 심각한 신앙의 왜곡을 가져왔습니다. 예수님이 영적인 존재라고 한다면 배고픔을 느끼신 것, 아픔을 느끼신 것, 무엇보다도 십자가에 달려 고통당하시다가 죽으시는 것은 전부 다 허구고 연극처럼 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지만 보통 사람들과 똑같이 우리와 똑같이 육신을 가지고 우리와 똑같이 사시는 것은 바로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드러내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에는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할 수 있는 분이다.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 분이다. 즉 우리의 아픔과 슬픔과 고통, 괴로움, 배신감, 홀로 남음, 이 모든 것을 경험하시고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동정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라는 분입니다. 그러면서 죄는 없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자신이 대제사장이시면서 희생제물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전 인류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라는 그런 제대에서 제사를 드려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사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육신에 대한 강조가 많이 나옵니다. 1장 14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19장에서는 군인이 예수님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의 그 옆구리를 창으로 찔러 봅니다. 그래서 창으로 찌르면 물과 피가 쏟아져 나왔다라고 하고 있죠. 20장에는 믿지 못하는 도마에게 그 손을 가져다가 내 창자국 옆구리에 손을 한번 넣어봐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도 하십니다. 21장에서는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기도 하시죠. 즉 떡을 주시기도 하고 생선도 건네주십니다.
예수님은 그저 저 멀리 하늘에서 팔짱 끼시고 지켜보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처럼 똑같이 슬퍼하시기도 하셨고 배신당하기도 하셨고 눈물도 흘리시고 화도 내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심정을 잘 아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 약함을 동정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이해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구원의 이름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셨고 하늘로 승천하신 다음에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분이시죠. 우리의 약함을 동정하시는 분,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 이 두 가지 면을 모두 주시는 분이라면 예수님은 우리가 지금 사는 삶, 지금의 삶에서도 그리고 죽음 이후의 삶에서도, 즉 이 생에서도 내생에서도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이름은 바로 예수님 이름, 예수 이름, 예수님이 되는 것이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것이며 예수를 의지하고 따르며 믿어야 하는 것이 우리 모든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가진 분이시고 또 도마에게는 만져보라고 하신 분입니다. 즉 우리는 예수님과 스킨십, 접촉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만져보지 않으면, 스킨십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때로는 의심이 들 때가 있고요. 낙심하며 그건 다 허상이라면서 잘못된 신앙 이야기를 하는 미혹하는 이들, 적그리스도들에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마 자녀분들을 키워보셔서 아시겠지만 아이들을 양육할 때 부모와 자녀와의 어떤 신체 접촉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아마 아실 겁니다. 전문가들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가르치고 있고 또 그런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와 있는데요. 특별히 아이들이 더 신체 접촉이 필요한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좌절을 경험할 때 혹은 불안할 때, 우울할 때, 위축할 때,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을 때 그 신체 접촉이 더 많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 자녀들이나 손주들을 부드럽게 안아주거나 토닥거리는 스킨십은 다시 의욕을 불어넣어주고 희망을 주는 그런 일이 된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가지고 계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소한 아픔과 괴로움도 모두 아시고 격려해 주시는 분이시고 때로는 도마에게처럼 그 육신을 만져보라고 손을 잡아 이끄시는 분입니다. 그런 예수님, 만질 수 있는 예수님, 만져보라고 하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하셔서 죽음 앞에서 천국에 갈 때뿐 아니라 우리들의 모든 삶 속에서 힘을 얻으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오늘의 슬픔과 아픔도 이겨내시고 또 죽음 앞에서 천국 갈 때도 주님을 의지하여서 천국에 이를 때까지 늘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허락해 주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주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직 우리의 구원의 이름은 예수밖에 없음을 늘 마음에 새기고 또 고백하며 붙잡게 도와주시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슬플 때나 고통당할 때 혹은 기쁠 때나 감사할 때 늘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수표교교회가 그렇게 예수님과 동행하고 늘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의지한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을 머리로 삼아 예수님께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들, 전사님들에게도 하나님 귀한 능력과 성령의 충만함과 예수의 이름을 주셔서 온전히 예수 이름에 증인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워주신 사랑하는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기억하여 주셔서 그 직분에 맞는 은혜와 또 소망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정말로 예수 이름에 증인되는 직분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아파하고 괴로워하며 눈물 흘리며 또 힘들어하는 이들, 병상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아픔과 고통, 괴로움을 아시오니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것들 그 누구보다도 우리 주님께서 아시오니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들 주님 만져주시고 사람이 치료하지 못하는 것들 치료하여 주셔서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부터 또 청년, 청장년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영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을 주로 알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연로하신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주님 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아버지 기도하옵기는 이제 이번 주에 임원 사역자 임명식이 있습니다. 하나님, 임원들을 세우고 사역자들이 다시금 다짐하며 하나님과 성도 앞에서 결심하는 자리인데 하나님 온전히 귀한 일꾼들을 세워주시고 그 일꾼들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속해서 신년 축복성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을 더해 주시고 은혜 가운데 하나님 새로운 말씀에 대한 결심이 있는 신년 축복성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 드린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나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드린 손길에 담겨있는 그런 기도의 제목들, 소원과 간구 주님께서 하시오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오늘도 주님 동행하시고 함께하시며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